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면 Lonely Mountains Downhill, 고독한 하산, 산에서 자전거를 타고 라이딩을 해서 내려오는 게임인데 굉장히 그
스릴이 넘치고 약간 그 동영상 한번 그 게임 소개 동영상 한번 보고 갈게요.
그림부터 개빡치네.
요런 느낌. 사 사사사 사. 자, 빨간색으로 바꾸고, 자, 헬멧 빠, 자, 사, 요런 느낌.
광고 건너뛰기.
예, 갑니다.
메이플 스토리
오야, 풀소리 들어봐. 사운드 키워줄게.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야, 바람소리, 야, 오야, 아이 파리 씨.
산 선택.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건가 보다.
아프다면서 괜찮고서.
Let's go. 뭐야? 가속.
이렇게 하면 정지, 이렇게 하면 가고, 이렇게 하면 정지.
이렇게 내려가라고. 사.
소리 좀.
와우, 여기 까마귀들도 있네. 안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아. 아, 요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아!
얼굴이 없네.
까마귀를 만난 게 <laughs> 흉조였던 것인가.
진짜 베뉴라이더스 같잖나 키키키키키키으.
길이 안 보이네. 이게 좀 천천히 가야 되겠는데? 그렇지. 이렇게.
오, 예, 살았어. 여기서 돌멩이 조심하고, 그렇지. 여기서 지름길로, 지름길 말고 원래 있는 길로 가자. 원래 지름길로 가려고 하다가 더 늦게 가는 거요. 어? 아니면은 정말 빨리 갈 수도 있어. 한 80년 빨리 가면 <laughs> 속상하잖아. 요렇게 체크 포인트 있네. 아주 진짜. 정지! 왜 정지야? 아, 저질이란 뜻인가? <laughs> 어떻게 알았어 나를? 이게 내가 막 누르지 않아도 가속이 이렇게 붙을 때가 있거든. 아! 야야야, 천천히 가. 와! 제가 겨울에 스노우보드 타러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스노우보드 타고 내가 왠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슬로프에 간 그런 기분이 들어요, 지금. 그 가속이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가면 한 번만 통과하면,
사장님 피자 시킨 거 언제 오나요? 배달원이 튄 건가요? 1시간 기다렸는데 안 오네요.
아, 잠깐만, 피자 시키셨어요? 근데 피자가 없는데? 일단 갈게요. 30분 내에 배달해드리기로 해가지고 일단 갈게요.
홍상우 아빠 언제 오는 거야?
잠시만요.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멈추지마, 멈추지마, 가속 멈추지마. 이게 다운힐이야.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스릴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닌데? 왜래? 왜래 이거? 왜래 이거?
오, 하나님 실제로도 자전거 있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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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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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전거 자주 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빠 앙아 나 아까부터 리플레이 보는 거 봤으니까 좀 잘해봐.
어떻게 해요? 잠깐만, 잠깐만, 체크포인트 찍었냐 나? 체크포인트 찍었냐? 아!
왜 이렇게
아, 찍었다. 찍었다. 다행이다. 네, 바로 갑니다.
과자 시켰는데 그냥 편의점 갈걸.
너무나 미쳤다. 아니, 지금 배달 열심히 가고 있는데 너무 재촉 좀 하지 마세요.
아서 게임
예?
스프린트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스프린트 아마 마우스 오른쪽 클릭일걸?
아, 그러네. 아오! 들어가서 스프린트!
오, 진짜 잘 가네.
Come on! 빨리 가는 건가 봐, 스프린트가. 아, 막 달려가네.
스프린트는 사이클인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케이. 드리프트! 미쳤다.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 너무
거길 왜 기어들어가? ㅋㅋㅋㅋ.
나와. 나와, 이 싸가 좀. 아니야. 왜 죽었어? 왜 죽었는데? 나무에 있던 매미가 나무인 줄 알고 나한테 수에 꽂았나? 왜 죽었는데? 피 빨렸나? 헌혈했나? 왜 죽었어? 살인매미야 뭐야? 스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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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핑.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아, 여기로 가는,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여기구나. 와, 와, 저걸 어떻게 해? 아, 와, 와, 나 근데 너무 해보고 싶다. 어떻게?
우주하마 수웨.
나 명이 짧을 것 같아. 나 저런 거 보면 너무 하고 싶어. 어떻게? 우리 팬미팅 저기 70살 막 고추밭에서 하기로 했잖아. 너무 기대하지 마. 속상할 수 있으니까.
형 실제 자전거로 잭나이프 가능?
아이, 껌이지. 저는 자전거를 좀 제 생각에는 그래도 잘 탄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봐도 소리만 들어보면 차치첨하는 애 같은데.
두 손 양옆으로 벌리고 초딩 때 그러면은 개 멋있는 줄 알았거든.
하다가 급혈압상승으로 쓰러질 수도 이고다 생각해.
아!
나도 진짜 손 벌리고 타는 거 간지나 보였어. 초딩 때 손 벌리고 타는 애 좋아했음.
손 벌리고 타는 것뿐만 아니라 그 손잡이 부분에 발 올리기, 몇 개 안 되는 계단 올라가기 이런 거 가능하고요.
고 타올라가세요.
한강 공원 가가지고 거기 있는 계단 쫘라락 내려가기 가능합니다. 예.
형 서커스단 출신이었어?
여기서 오른쪽.
이제 날씨 따뜻해지면 산악 자전거 타러 다니는 하마 볼 수.
아, 자꾸 거기로 들어가. 야, 매미. 야야야. 야, 수혈당해. 아, 야야야. 아, 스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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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핑. 와, 아씨, 물렸다.
하마님 거 내리막길
여기로 가볼까? 오, 아, 오, 아, 어, 아, 어, 야, 새로운 길 개척.
좋아하는 건 알았지만 게임마저 그런 걸로 준비할 줄이야 키키키키.
오, 오, 아, 오, 와, 오, 와우, 와우, 와, 와우, 와, 와우, 와우, 대박.
저거
뭐야?
쿠팡이츠 지도 보고 있는데 도대체 길 어디로 해서
보니까 예전에 춘천에서 자전거
와, 야, 여기
오시는 거예요?
오래 타다가 아스팔트에 무릎
스프린트해서 와야 되나 보다. 바이크 실력 보여드립니다. 스프린트!
사실 형의 방에 타러 온 세스코였던 것이다.
<laughs>
13.
오! 아, 아이씨! 그만 이거.
천천히 가면 무슨입니다.
이렇게 오래 걸리면 지름길이 의미가 있.
아, 제발 좀 가자. 아이, 나!
아니 거기 밑에 내려가는 길 있는지를 보라고. 아 왜 자꾸 올라가 아아아가.
아, 내려가라고? 아니, 길이 딱 보니까 거기서 스프린트해서 가는 거 맞는 거 같구만, 뭐. 아는 척이야.
자꾸 거꾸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해봤어? 이 게임 해봤냐고.
오빠 자전거는 원래 뒤로 못 가.
일로 가라고? 아, 그러네. 안 해봐도 알 수 있는 게 있지. 한 번 보는 거보다 10번 듣는 게 나은 경우가 있어.
그냥 일로만 가.
아는 척이야.
자꾸 거꾸로.
아니면 오른 거야.
근데 이 게임이 약간 그 나무라든가 새소리라든가 뭔가 마음을 평온하게 그 해주는
이 게임 끝까지 한 사람 너무 신나서 자전거 타고 병원 갔어.
긴 개뿔.
밑에서 다 기다리고 있잖아요. 삼겹살 먹고 갑시다.
<laughs> 나 저거 봐도 해보고 싶어. 어떡하지? 여러분들 저 빨리 죽을 것 같거든요? 장례식장 올 거예요?
내비게이션 없으면 어디 못 가지.
아, 여기로 가볼까?
좌마 차결 부분 영정사진으로 하게 생겼네.
지름길인가?
얼굴도 모르는데 장례식을 오란다.
아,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
일단
빨리 얼공해야 되니까 걸릴 때도 있고.
괜찮아 형. MBTI JJINDA라서 해보고 싶다고 말만 하고 못한 거잖아. 만수무강 알 듯.
아마 그럴 듯. 오, 뭔가 스플리트!
하마 죽지마 유유유유유유유.
탐험가로 결승선을 통과한 다음에 21회 이하의 충돌을 해야지만 다른 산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시작. 보여드립니다. 바로 원트에 깨는 거 보여드립니다. 21번? <laughs> 단 한 번도 죽지 않고 깨드립니다. 예, 껌이지. 두 눈으로 보고 있으면서도 믿기지가 않지?
쏜각이 나오지.
장난 아니지? 어떻게 이렇게 잘하나 궁금하지? 어? 마치 한 번도 안 해본 것처럼 하고 마치 해보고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어? 절대 아니야. 나 이거 잠깐만. 이 게임 나 손... 아, 야, 그런 노래 틀지 마! 아, 하지마, 하지마. 그런 노래 틀지 마. 아, 빨리 가야 될 것 같잖아. 하지마! 아!
전.
오케이. 한 번 죽었다. 노래 때문에 방해당해서 그런 거니까. 우주하마님은 게임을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 여기서 내려갈 때 조심하고. 아이! 아, 야, 미쳤나?
뭐야 뭐야, 카트 타던 놈 어디 갔어?
야, 지름길. 아, 우주하마님은 게임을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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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후! 항아리 게임 부금 안 끄냐?
지름길 쓰면서 가는 재미도 있는 것 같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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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여기 있는 꽃들이 이거 다 좋아라고.
호텔에서 결혼하니까 좋아? 그 새끼가 나보다 좋아?
여기 있는 꽃 다 좋아. 아! 아! 야! 하지마! 아! 야, 이 노래를 틀면 어떡해! 질풍가도 틀지 마! 여러분들 운전할 때 질풍가도나 돌멩이 이런 거 틀면 안 됩니다. 나는 그것만 틀면 천천히가 안 가죠.
저 배달 취소할게요. 이렇게까지 안 오시.
돌멩이요?
돌멩이 뭔지 모른다고? 아, 돌멩이 아니고 돌덩이다. <laughs> 시동 딱 걸잖아? 와야야! 밟어 안 밟어? 도착! 오케이. 산 잠금 해제됨.
물결표 속이 아주 그냥 뻥 뚫리게.
와우. 가을로 와버렸다.
나 차 없는 시골 국도에서 매드맥스 OST 들으면서 가다가 딱지 끊겼어.
<laughs> 매드맥스 OST 하지마. 야, 가을 산길은 굉장히 길이 아닌 것 같고 뭐 이상하다.
내가 가는 길이 이게 길이 맞는 거냐?
형 폭포가 지름길이야.
폭포가 지름길이라고 여기? 진짜?
일로 와.
해.
4, 4.
틀지 마. 하지 마. 이거 노래 나오지 마.
고. 뭐야 이거? 우주하마 핵망을 왜 축하해?
진짜 독사들 이름 하난 기가 막히게 지었네. 우전마 힘내고.
야, 그만해 이거. 이게 우주하마 방송이냐 독사새끼 방송이냐 이거. 바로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